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례자들 크리에이터 엄성섭입니다. 자, 그들의 사례를 통해서 당신을 바꿔라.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채널입니다. 에, 채널 사례자들은요, 각종 이슈가 되고 있는 인물들을 모셔서요, 그분들의 지혜 그리고 또 식견들을 듣는 그런 채널입니다. 어, 추천하고 싶은 분들, 또 혹은 뭔가 또 그분의 얘기를 듣고 싶다, 뭐 이런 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사례자들 이 게시판에 글을 싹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모셔서 여러분께 그분들의 말씀을 듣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왕이 될 기운인가? 용산보다 청와대인가? 내가 투자한 재건축 아파트 과연 명당인가? 뭐 여러 가지 의문들이 있죠. 사례자들, 그래서 오늘 대망의 첫 시간에는요, 어, 이 대한민국 최고의 풍수지리 전문가십니다. 김두규 우석대 교양학부 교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사례자들 처음 모셨습니다.
예, 처음이라 영광입니다.
아, 제, 저희가 영광입니다.
예, 아닙니다. 정말 생각지 못했어요. 첫, 첫 사례인데.
아유, 대한민국 최고의 어떻게 보면 풍수학자시잖아요.
풍수를 잘못 발음하면요, 푼수가 됩니다.
네. <laughs> 아, 아, 그러네요.
그래서 <laughs> 좀 조심스럽습니다. <laughs> 예, 예, 음,
발음을 조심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laughs> 아니, 어, 사실 굉장히 유명하신 게 노무현 대통령, 그리고 그 이전에는 김대중 대통령, 어, 다 그분들이 대통령이 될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하셨던 걸로 유명하십니다.
네, 네, 네. 예, 소 뒷걸음치다가 쥐 잡은 격이죠.
<laughs> 아, 왜?
예, 우연히.
아니, 근데 그걸 어떻게 계속 맞히세요?
<laughs> 그 대통령이나 임금은 옛날부터 하늘이 낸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대통령이나 임금은 그 성공하려면 그만큼 강력 카리스마가 있어야지 돼요.
예, 예.
그 카리스마는 타고난 것일 수도 있고, 또는 태어난 주변의 환경, 또는 그 후손 조상들이 자기 조상을 모셨을 때 그 땅의 성격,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유전적으로 디, 저 유전은 안 되지만 어떻게 보면 정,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유전이 됩니다.
아, 예. 예. 그게 반영이 되나 보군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응축될 때 그런 강력한 임금이나 대통령이 될 수 있죠.
아하.
네.
아, 그래서 디제이 대통령이나 노무현 대통령이 봤을 때 그런 기운이나 그런 것들을 받았다라고 판단하셨던 거군요.
그게 터의 성격이라는 거죠, 그게. 음. 예, 예. 네. 네. 역대 대통령들을 거의 다 가봤어요.
예.
다 특징들이 있는데 주로 변방, 강력한 바위, 또는 그, 그래서 보통 사람이 좀 살기는 어려운 터.
아.
그래서 많은 사람은 거기에서 뜻하지 않은 질병으로 죽거나 사고로 죽거나 이런 사람 많거든요.
예, 예.
거기에 살아남으면 강력한 지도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아, 살아남으면.
예. 네, 네.
그 얘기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척박한 땅 혹은 힘든 땅에서 정말 귀한 인재가 생겨날 수도 있다라는 얘기로도 들리는데요.
뭐 그것과 비슷한 뜻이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견디지 못하고 많은 사람 형제들 중에 또는 뭐 어, 많이 이- 요절하거나 사고사 당하거나 많습니다.
예. 아.
예.
그렇다면 내가 왕이 될 기운인가?
음.
정말 나라님 땅은 따로 있는 거예요?
글쎄요. 뭐 어, 말씀드린 대로 어떤 특정한 그 기운이 있는 곳은 분명히 있죠.
예.
그렇지만 또 서울에서 평범한 곳에서 대통령이 나오거든요.
어, 예.
예. 근데 실패했잖아요.
아, 그쵸.
예. 자기의 확신, 주관 이것이 없기 때문에 주변에 휘둘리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국정을 제대로 장악을 못하게 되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성공한 대통령들은 강력한 기운을 갖는 그런 땅, 이런 곳에서 견뎌내면, 살아남으면 된다는 것이죠.
예.
예.
아. 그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명당이라는 것이 따로 있습니까?
음. 명당을 우리가 잘못 에, 이해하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 우리 터라는 들어보셨죠? 터, 일터, 구터, 장터, 싸움터, 그 다음에 묘자리터, 집터, 도깨비터 다 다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터마다 성격이 다르고, 그래서 그 터와 그 사람이 잘 어울리면 그게 성공하게 되는 것이죠. 땅에 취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
우리가 술 먹고도 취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하지만 어떤 땅을 가면 어지럽고, 근데 그걸 견뎌내는 사람이 있고 견뎌내지 못한 사람들은 이제 뭐 정신질환이 온다든지 뭐 또는 견뎌내지 못하고 다른 이사를 한다든지 그런 거 많이 보죠.
아.
예.
그러면 땅과 터도 중요하지만 그건 그 사람하고의 상호작용이라 그럴까요?
음, 음. 그렇죠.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시군요.
중요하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물리적으로 있는 땅과 터도 그냥 뭐 좋은 땅, 좋은 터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거기에 모든 사람이 다 가서 다 잘 되는 건 아닌 거네요.
음, 음, 음. 예. 그렇죠. 예. 우리가 굿 하려면 강한 그 바위, 그 강한 물소리 또는 뭐 강한 바람 이런 곳에 가서 소리 지르고 일을 해야 신명을 내- 내려받듯이, 평범한 들판에 가서 굿하면 신기가 안 내리잖아요.
예. 예.
네.
아. 풍수라는 것.
네.
이건 미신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예, <clears throat> 풍수가 미신이냐 과학이냐 하는데, 엄밀하게 터잡기의 예술.
아.
예, 터잡기 예술이에요. 그러니까 예, 좋은 곳에, 그러니까 묘를 좋은 곳에 쓰면 참 아름답고, 집터도 우리 전통적으로 양반, 오래 전해오는 고택들 가보면 다 풍수상 좋은 터에 있으니까 아름다움을 느끼잖아요.
터잡기의 예술이요? 예.
그러니까 어, 그런 관점에서는 터잡기의 기술 또는 예술이라 볼 수 있는데, 이제 항상 그것이 항상 좋은 의도로만 활용되는 것이 아니고 악용되는 게 많이 있잖아요.
네. 아하.
그래서 이제 뭐 여기에 묘를 쓰면, 음?
예, 예.
뭐, 어, 왕이 나온다더라, 뭐 부자가 된다더라, 이런 것도 어느 정도 부분이 있어요.
예. 어, 예.
그렇지만 그렇게 그쪽만 그 뭐랄까 중점에서 이야기해버리면 이제 그 미신이 되거나 사이비가 되는 것이죠. 예, 네,
아, 터잡기의 예술.
예, 예. 음, 네,
아, 이재명 대통령 생가하고 선영을 다녀오셨죠.
네, 네.
그것도 한두 번 갔다 오신 게 아니신 것 같은데.
<laughs> 뭐, 어, 예.
어떠셨어요?
이번에는 가지 않았는데 지난번 삼 년 전인가요?
예.
대통령 선거 전에 몇 번 저 후보들 다 다녀왔는데 어, 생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변방에서 그 다음에 가장 뭐랄까 절처 그 끝 동네 끝집 뭐 그 어떤 계곡의 끝집 그 다음에 결코 평범하지 않는 땅, 살기 어려운 땅, 바위가 있고 냇가에 물소리가 세게 흐르고 어, 이런 곳, 굉장히 그 열악한 땅이죠.
예. 예. 예.
거기에서 살아남았잖아요.
아하.
어린 시절 특히.
예.
아, 그리고 그 묘도 가서 조상묘를 보니까 앞에 청량산이라는 산이 있어요. 아주 그 안동에서 아주 유명한 산이죠. 굉장히 높고 화기가 강한 산.
예.
그 강한 기운을 가, 가졌다라는 것이죠.
예.
그때 제가 야, 이렇게 강한 땅은 어? 뭔가를 할 터인데 라는 생각을 했죠. 예,
어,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자라왔던 그 어린 시절의 그 생가도 굉장히 척박하고 어려운 곳이지만 거기에서 견뎌냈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 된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뭐 아버지라든가 뭐 할아버지 이런 묘가 있는 선영, 아, 그걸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어, 자리구나.
예, 음, 예, 음, 네, 예, 예, 그렇죠. 예, 음, 음, 네, 예,
아, 그래서 이 사람 뭔가 될 것 같다.
예,
이런 생각을 하셨다는 거군요.
네, 그렇죠.
아,
근데 그게 모두 다 명당이라고 좋은 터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 항상 있어요.
그래요?
땅에는 완전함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재명 선영을 그때 제가 보고 앞산이 너무 강하다. 그러니까 어, 주인 주산, 내 뒤, 뒤쪽에 있는 산을 주산이라고 하죠.
예.
그걸 나를 밀어주는 산이고 앞산은 안산이라고 하는 손님산이에요.
어. 예.
나와 손님과의 관계인데 손님이 너무 강해요. 힘이 세.
아하.
그러면 그 손님들이 굉장히 강할 때 힘, 강한 힘을 받을 수 있지만 여차하면 손님은 등을 돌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게 저 주약 객강이라고 혹시 저기 국정원 저 서, 서쪽 서초구 헌인릉 있죠?
예, 예, 예.
그것이 헌인릉이 그 누구죠? 태종 이방원과 그 순조 임금 묘가 있는데 그때 세종이 그리 가려고 했어요.
예.
그때 풍수학자 목효지라는 사람이 이 땅은 주산이 약하고 객산, 손님산이 강하다.
예.
그래서 주약 객강이다 라고 했어요.
예, 예.
근데 그것을 수양대군이 그 말을 들었어요.
어.
다 그 나중에 이제 교수형을 차게 되는데 결국은 누가 문종 그다음에 단종, 단종이 손님 수양대군한테 쫓김을 당했잖아요. 그거 그래서 단종은 어- 어디로 갔습니까?
아.
어머 앵커님 영월, <laughs> 강릉, 예, 거기가 있죠.
영월로. 예, 제 고향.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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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희 조상님이 모셨던. <laughs> 예, 예.
<laughs> 엄홍도 유명하죠.
예.
그래서 뭐 나중에 두고 봐야겠지만 그래서 어떻게 손님을 잘 다루느냐. 손님께 국민이거든요.
아. 아.
국민을 어떻게 잘 다루느냐, 모시느냐, 모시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국민을 어떻게 다루느냐, 모시느냐.
순간 확 바뀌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 표현을 쓰시긴 하셨더라고요.
음,
이재명 대통령에게는 새로운 투쟁이 기다릴 수 있다.
맞습니다. 그 의미인 거죠. 그러니까 국민의 뜻 이걸 어떻게 정확히 읽어내고 통합적으로 그래서 국가의 발전을 나갈 수 있느냐.
아,
이것이 아마 그분의 가장 큰 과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굉장히 어려운 에, 척박한 생가에서의 삶을 살아와서 그걸 이겨냈고, 그리고 또 이 선영이 어, 굉장히 좋은 뭐 명산 앞에 있기 때문에 좋은 땅의 기운, 이 두 가지를 같이 합쳐서 대통령이 되긴 하셨지만, 선영을 봤을 때는 앞에 객산, 그러니까 손님산이라고 할 수 있는 객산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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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네네. 예. 손님산이 너무 강하다. 예. 불꽃산이에요. 바위산이고 불처럼 일어나는 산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무섭죠.
아, 그럼 때에 따라서는 국민이 불처럼.
음. 그렇죠. 뭐, 그 이제 그를 밀었던 어떤 참모들이랄까, 국민들, 이들이 어떻게 될지. 심지어 청량산이 얼마나 강하냐면, 퇴계 이황 선생이 거기에 서당을 지으려고 했었어요.
예.
근데 너무나 강해가지고, 지금 현재 도산선 그쪽으로 내려와서 터를 잡았던 것이죠.
예.
그 정도 청- 청량산은 강합니다.
아,
예, 네, 네, 네.
굉장히 강한 산이 있어서 그래서 국민들과 잘 호흡해야 되는 상황이군요, 이재명 대통령은.
네네네, 예, 네.
그렇지 않으면은 국민들의 들불과 같은 어, 어려움에 또 직면할 수 있는.
음, 음, 네네,
근데 저는 이천십팔 년 저희 조선일보하고 인터뷰를 하신 거를 보고 굉장히 좀 약간 소름이 끼치기도 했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당시에는 뭐 이 뭐 큰 정치인이었지만 대통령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크게 많지는 않았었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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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재명은 여러 어려움이 닥쳐올 것이다.
예,
과연 굴복할까? 그런데 교수님은 그 사람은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딱 예견을 하셨더라고요.
예.
그게 땅의 기운입니까?
그게 그렇죠. 바위, 그 다음에 험한 바람. 이게 풍수는 바람과 물이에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어, 뭐랄까 그 뭐랄까 부드러운 바람. 그 다음에 그 잘잘잘 졸졸 흐르는 그런 물.
아.
그게 사람 살기 좋잖아요.
예, 예, 그럼요.
근데 거기는 너무나 강한 바람, 센 바람, 그 다음에 차가운 물, 빠른 물. 그러니까 거기서 견뎌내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걸 견뎌냈다라는 것이죠.
아.
그러면 웬만한 것은 우리가 많이 맞아보면 맷집이 센,
예. 그렇죠.
든다고 하죠.
예.
이게 맷집 세진 게죠. 어, 그래서 예, 예, 예.
그렇죠. 워낙 세시죠. 사실 <laughs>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세신 그런 상황이 돼버렸는데, 아, 그거를 미리 딱 보셨군요.
<laughs> 예, 예, 음,
지금 이제 대통령이 되셨으니까 국민들하고의 관계를 아주 잘 가져가야 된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음. 예, 저는 뭐 잘 하시라고 믿습니다. 예,
그렇죠. 시진핑 국가주석, 뭐 지금 여러 가지 뭐 위기설, 뭐 건강 이상설도 나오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중국을 지금 아주 꽉 잡고 있는 상황인데, 시진핑이 살았던 그 생가하고 이재명 대통령의 생가하고 나름대로 굉장히 공통점이 있다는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예, 그렇죠. 음, 음. 아, 그건 좀 잘못 알려진 것인데요.
예, 예.
그 시진핑이 열다섯 살에서 스물두 살까지 칠 년 동안 그 상산하향, 그때 마오쩌둥에 의해서 지식인들을 전부 시골 농촌 가서 일하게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칠 년 동안 가서 산 곳이 산시성 양자하라는 곳인데 거기는 물도 없고, 어? 뭐 정말 오지 오지였어요.
예, 예.
거기서 이에 그 저 물리는 이, 그다음 조악한 밥, 그다음 힘든 노동, 그걸 칠 년 동안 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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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돼지우리에서 살았던 것과 같다라는 표현을 어디에서 읽었었어요.
예, 제가 어, 어, 그걸 직접 방문했거든요.
예, 예.
아, 저는 못 살겠어요. 그런데.
아.
근데 시진핑은 그, 그 당시 그 중국 권력자의 아들 시중신의 아들 아닙니까?
맞아요.
어려서 잘 살았잖아요.
예, 그럼요.
그, 그, 그때 많은 그 젊은이들이 시골로 갔지만 여러 가지 백으로 다 올라왔거든요.
예.
근데 시진핑 끝까지 견낸 거죠.
어허.
그리고 그는 나중에 나는 황토의 아들이다. 이런 글을 쓰죠. 예.
아.
자기는 모든 걸 그래서 그 양반의 시, 그, 어, 쓴 글 중에 나는 황토의 아들이라는 글에서 보면은 중국의 청나라 때 정판교라는 시인이 있어요.
예.
그 사람의 시 중에 하나가 바위 위에 뿌리 박힌 소나무. 나는 그와 같은 존재다. 자, 바위, 소나무.
아.
바위도 십장생이잖아요.
예.
소나무 십장생이잖아요.
예.
그렇게 강한 사람이 됐다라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 개인의 어떤 의지도 중요하지만 환경이 그를 어, 그렇게 살아남게 만들었던 것이죠.
예.
음.
아.
그래서 아, 비슷하구나.
이재명 대통령하고.
근데, 예. 근데 그보다 더 강한 것이, 자, 우리가 이천십이 년인가요? 십삼 년에 박근혜 대통령, 아베 총리, 시진핑 거의 나이도 같고 같은 시기에 어, 총리, 대통령, 주석됐어요.
맞아요.
근데 보십시오.
예.
지금 한 분은 감옥 갔고 한 분은 장수하다가 죽고, 근데 한 분은 살아남았잖아요.
죽었고. 예, 예.
예. 저는 그 힘이 어, 막강하다고 보거든요. 음.
아, 그 기운이.
예, 예.
야, 아니 근데 이재명 대통령도 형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맞, 예.
아니 그러면은 자란 것도 같이 자랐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선형도 같잖아요.
예.
뭐 아버지, 할아버지 묘도 똑같고 자기가 자라온 생가도 똑같고.
음, 음, 음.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대통령이 됐어요.
예.
근데 형이랑 다른 사람들은 굉장히 안 좋게 됐어요.
그렇죠. 예. 충분히 반론 가능하죠.
뭐 왜, 어, 왜요?
그러면 쌍둥이 운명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아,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쌍둥이들을 보면 이제 이 차 대전 때 독일에서 많은 그 과가 발생하게 되잖아요. 쌍둥이. 그러면 한 영국으로 하나 미국으로 가.
예.
그래서 나이 한 삼십에 다시 만나게. 그럼 옷차림이랄까 뭐 이렇게 체형가 똑같다 이거예요.
예, 예.
근데 쌍둥이가 운명이 절대 같을 수가 없어요.
예.
왜냐하면 우리가 유치원 가면 짝꿍이 다르잖아요. 내 짝꿍, 옆 짝꿍.
다르죠. 예.
그럼 중학교부터 친구가 달라지잖아요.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계속 그러니까 내가 만나는 친구들이 달라지면서 그 영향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아하.
결정적인 거. 이제 결혼을 하게 돼요.
예, 예.
그러면 처갓집과 시댁이 달라지잖아요.
그렇죠.
그 문화가 달라지고 음식이 달라지게 되고 생각이 달라지게 되고 각자 길을 가는 것이죠.
그렇죠. 예.
그와 같이 그 같은 형제라 하더라도 그 또 형제가 동시에 태어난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차를 두고 시차를 두고 태어나기 때문에 그 집안에 이제 뭐 흥망성쇠가 달라질 수도 있겠고 또 만나는 사람이 달라질 수 있겠고 그러니까 그건 이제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달라지게 되겠죠.
다르죠. 예.
그래서 뭐 그러니까 속된 말로 이제 뭐 그 이제 뭐 외조받고 내조받고 그거에 의해서 결정되잖아요, 많은 거.
음.
예.
아.
그래서 같은 형제라 하더라도 같은 집에서 태어났다 하더라도 같은 운명이 될 수는 없죠. 예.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땅과 터의 기운이 같다 하더라도 사람하고의 상호작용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대통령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같은 데서 태어났어도 다른 운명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음, 예, 예, 음, 네, 네, 음, 음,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땅과 터만 가지고 너무 맹신하지는 말아야 된다라는 말씀이세요.
아, 그럼요. 항상, 예, 항상 상대적으로 보고 항상 주변 변화를 계속 읽어내야죠.
음. 야, 청와대는 흉지입니까?
결코 흉지가 아닙니다.
어, 그래요?
예. 자, 청와대를 흉지라고 했던 사람들은 어떤 주장을 내세웠을까요? 자, 이승만 대통령 하야, 뭐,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저 서거, 어, 뭐, 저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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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두환 노태우 뭐 그건 당연히 감옥 가고, 그 다음에 뭐 박근혜 대통령도 파면당하고 뭐 그런 그러니까 대통령들의 불행을 가지고 그 흉지라고 하는데 그건 결과론적인 이야기고, 자, 그럼 거꾸로 어, 경복궁 청와대가 같은 땅이었어요.
박정희 대통령. 예. 다 좋지 않았죠, 뭐 끝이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네. 아.
어, 바로 경복궁 뒤가 청와대니까 조선전은 하나 왕, 왕궁이었죠.
예, 예. 예, 예.
거기서 태종, 어, 태조 이성계가 왔고 태종 세종 때 정말 국가가 완, 그 굳건하게 왕권을 장악했잖아요.
예, 예.
한글 만들어지고 뭐 우리 영토 백두산까지 넘어가고, 어, 예, 어떤 음, 성종 때 완전히 문물 정비되고 대단했죠.
그럼요. 부국했죠. 예. 그럼요.
그러면 왜 임진왜란이 일어났느냐? 또 그거 시비를 걸잖아요.
예.
근데 왕조가요, 이백 년 넘는 왕조 그렇게 많잖아요, 세계사에서.
아.
백 년 안팎이에요. 어, 그리고 지금까지 오백 년 넘어왔잖아요.
아.
어쨌든 간에.
그럼요.
자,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오 년 이제 해방되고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최빈국이었어요.
예.
뭐 정말 빈국.
그럼요.
저 어렸을 때 미국에서 준 밀가루 이렇게 배달하는 기억이 나는데, 근데 지금 보십시오.
오, 예.
세계 경제 뭐 십 대 강국, 그 다음에 케이컬처 일 위, 스포츠 뭐 강국, 예.
그럼요. 어마어마하죠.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청와대에서 어떤 대통령 말고도 아주 유능한 엘리트들이 많았잖아요.
예.
그들에 의해서 그래 만들어진 거 아닙니까? 거기에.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청와대가 정말로 흉지라고 한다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국군이 융성될 수 없었던 것이죠. 예.
아. 조선시대에 이어서 대한민국이 에, 만들어지고 그 이후에 대한민국이 부국하고 있는 와중에 그 중심에 있었던 터, 그게 바로 청와대.
예. 음, 음. 예. 음. 예. 예. 그리고 그것은 그 고려사랄까 조선 왕조실록을 보게 되면은 그 청와대에 대한 많은 논쟁이 붙어요.
예.
논쟁에서 번번이 청와대가 다수설로 길지다. 심지어 세종 임금까지도 그 청와대가 흉지냐, 어, 뭐랄까, 길지냐, 잠깐 그 논쟁이 붙어요.
예. 아, 그래요?
예, 그 삼십 년 논쟁인데 아주 유명한 경복궁 명당 논쟁.
예, 예, 예.
세종 임금이 그 당시 그 기록을 막 뚱뚱하고 막 그랬다잖아요.
예.
그 사람 직접 북악산에 올라가요.
북악산을요? 그거 되게 힘들어요.
예, 물론 이제 가, 가마를 타고 올라갔는지 모르겠으나 가마도 안 될 거예요, 그게.
<laughs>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황희정승, 뭐 정인지 이런 쟁쟁한 사람이 남산에 가서 경복궁터를 보고 서로 비교 이렇게 cross checking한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가 백 퍼센트 명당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죠.
아.
예.
이미 세종대왕 때 삼십 년 동안이나 논쟁을 했었던 그 부지가 바로 경복궁과 청와대.
예. 음, 음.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아, 이게 명당이 아닐 수가 없다. 그걸 어떻게 흉지라고 할 수 있냐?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럼 다, 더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우리 흥선대원군 아시죠?
예, 예. 예, 예.
그 양반이 아버지 묘를 저기 어디 충남 예산으로 이- 이장해갖고 어, 천자 두 명 왕을 배출했다.
이장. 예.
근데 흥선대원군이 풍수에 굉장히 능하거든요.
아.
근데 그 흥선대원군이 경복궁 중창을 했잖아요.
예.
만약 경복궁이나 청와대가 나쁘다고 한다면 거기다 다시 궁궐을 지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아.
예. 그럼 왜 또 망했냐?
아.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예.
<laughs> 근데 그건 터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사람의 문제죠. 지도자의 문제죠.
말씀하신 것처럼.
예.
예.
지도자가 그러니까 그 지도자 지도자들 중에서 저 주체 자, 자의식이 약하거나 주체의식이 약한 사람은 휘둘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나라 망하는 거예요. 그 뭐. 예.
어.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그런 의미에서 청와대를 그러면은 떠났을까?
예. 코미디죠.
아, 그래요?
예. 그 청와대 가면 어, 죽는다, 돼진다. 뭐 명태균이가 그 말했잖아요.
<laughs> 예.
그걸 믿는 사람이 바보죠. 그 다음에 더 심각하건요.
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날 청와대 개방했잖아요.
예, 예. 예.
그때 칠십사 명의 국민대표가 뭘 하나 들고 왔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꽃가지야.
예. 무슨 꽃이에요?
근데 그게 동도지, 동쪽으로, 동쪽에 생긴 복숭아까지. 복숭아, 예, 예, 동도지.
도, 아, 도화. 예.
어, 동쪽에서 난 복숭아 가지.
아.
이것은요, 그 귀신 쫓는데 아주 유명한, 아, 유명, 유명해요. 동도지가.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도 인터넷 보면은 그 팔아요.
아, 동도지.
어, 예, 예. 그 무당들이 많이 쓰는 거예요. 귀신 쫓는데.
예.
어?
아.
그것을 국민 칠십사 명으로 그것도 크게.
그럼 왜 또 일흔네 명이에요?
예. 천구백사십팔 년, 아, 천구백사십팔 년 우리 대통령이 거기에 직무 시작했잖아요.
예.
이천이십이 년까지. 칠십사 년. 칠십사 년 먹은 귀신이 악귀가 있다. 그래서 그걸 때려 잡는 거죠.
아. 저는 전혀 몰랐어요, 사실.
그거 유명했어요. 어, 그때 저한테도 많은 질문이 오고, 그다음에 이제 그 당시 지금 현재 국가유산청, 문화재청은 아, 그게 동쪽 가지가 아니고 매화꽃이다.
아. 예, 예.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오월 십일 날 매화가 꽃이 피는가? 이월 달에 꽃 피가 매화가 오월 십일 요만합니다.
겨울에 피는데, 예.
예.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천공위의 명태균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뭐 청와대 가면 저 돼진다. 대가리 꺾여서 우리가 이, 여기서 이, 저 광화문에서 보면 이, 이 세종대왕 그 동상에서 보면 북악산이 어쩌 동쪽으로 꺾었잖아요.
예. 네네네. 예.
꺾었으니까 이것 때문에 돼진다.
아.
이거 황당한 이야기죠.
아.
산이 땅이 완벽하게 좋을 수는 없어요. 뭐 흠은 있어요. 그게 문제는 돼.
예, 예.
그 당시에도 세종 때도 그게 문제가 돼요.
어.
그렇지만 열 개 중에서 아홉 개는 좋은데 하나가 나쁘다.
아. 예.
그건 거죠. 예.
아. 이게 그러니까 나름대로 풍수의 전문가분들이 삼십 년 동안 세종대왕 때도 그런 점으로 논쟁을 했었던 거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장점이 많기 때문에, 명당이기 때문에 에, 이 거기에 이 성을 지었던 그런 상황들, 궁을 지었던, 어, 그런데 이걸 또 명태균 씨는 또 다르게 해석했었던 안타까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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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그렇죠. 네. 음. 음. 예, 예. 나무 약점 잡아가지고 침수 봉대하는 것도 그 부류가 있죠.
아, 예.
그래서 나무 협박하고 겁박 주는 거. 전형적인 사자 돌림 부류죠.
<laughs> 그래서 어떤 뭐 이런 표현을 또 쓰신 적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예.
명리학자의 가면을 쓴 점쟁이들이 있다라는 표현을 쓰신 적이 있어요.
이건 언론과 방송 그 앵커나 뭐 기자 또는 패널들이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해야 하는데, 점 보는 것이나 이런 것들 뭐 당연한 거 뭐, 음, 그 뭐 흔히 있을 수 있는 것 아니야?
어떤 거예요?
라고 하고 뭐 점쟁이들과 특히 방송에서 보면 그 영험하다, 정말 정확히 맞췄다.
예, 예.
자, 무당들이 맞출 수 있습니까? 그 다음에 사주 명리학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제가 단언합니다.
네.
열 개 중에 세, 세, 서너 건 맞추면 많이 맞추는 겁니다. 그리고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왜 그럴까요? 아무튼 그런데 조선조에도 명과학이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중인 잡과 기술직이 네 개가 있는데 그 지리과, 지관, 풍수, 역과, 통역, 의과, 의관, 의사, 그다음 명과.
예. 아. 예, 예. 예.
이게 그 점 보는 거 사주.
아예 중인들이 볼 수 있는 그 과거 시험 같은 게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아, 그럼요. 그리고 서울대 규- 교장 가면 그 고시 과목 다 있어요.
아, 그래요?
그거 유감스럽게 하나도 번역된 것이 없습니다. 그래놓고 뭘 이야기하겠다는 겁니까? 어? 그게 문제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논리를 비판하려고 할 때는, 그러니까 사주를 비판하거나 또는 그, 어, 뭐 풍수를 비판하고자 할 때는 그 내적 논리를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하고 하, 하면 엉뚱한 질문이 나오지 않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리고 뭐, 아, 뭐 어디가 사주를 받, 사주를 받더니 정말 영험하더라 이런 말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예. 아.
가장 용한 점쟁이 사주쟁이는 어떤 사람인 줄 아십니까?
어떤 거예요?
내정법이라고 있습니다.
내정법이요?
올레자, 정황정자, 정서정자 할 때 법, 법자.
예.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고객이 나한테 내가 사주를 보는 사람인데 음, 명리학자인데 딱 올 때 삼 초 안에 저 사람이 왜 왔는가 그걸 파악해야지 돼요.
예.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표정, 옷차림, 그 다음에 연령 이런 거 파-, 파악해야죠.
예. 아, 직관적으로 딱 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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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예, 근데 이런 겁니다. 옛날 지금은 이제 여자들, 여성들 결혼이 굉장히 많이 늦어졌잖아요.
예, 예.
삼십, 사십 넘어가는데 옛날에 이제 한 구십 년대만 해도 이십 대 넘어가면 뭐 속도는 먼차 해가지고 막 해가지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그렇죠. 뭐 결혼 늦었다 그랬어요. 예, 예.
뭐 노, 뭐 처녀 막 이렇게 하면서.
네. 예.
그런데 이십 대 여자가 와요. 그러면 저게 뭐, 뭐 때문에 오는가? 결혼 문제인가?
결혼 때문에 온다.
그렇죠. 삼십 대 아주머니가 와요.
아이 때문에 온다.
뭐 그럼 왜 오-, 오겠습니까?
남편 때문에 온다.
남편의 승진이나 바람핀가?
아.
사십 대가 와요.
예.
그러면 그 당시는 그 아파트, 음, 분양 당첨이잖아요. 복권, 복권 똑같잖아요.
예. 그렇죠.
문서 잡을 운인가? 아닌가?
아.
이것 때문에 오죠. 오십 대가 오면 이제 손자, 손주 이름 짓는 거. 육십 대 요즘은 할머니라고 할 수 없죠.
예, 예.
아주머니죠. 그러니까 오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예.
근데 시아버지나 시어머니 사주를 내놔요. 그러면 왜 그걸 어떻게 답변해야겠습니까? 아, 사주 좋네요.
상, 상속이에요?
건-,
뭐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백 살까지 살지만 그때 이제 막 육십 대 며느리 입장에서는 팔십 대 뭐 노인인데 다 병원에 안 가고 집에서 다 케어했잖아요.
예. 예.
언제 돌아가시는가?
아.
상문살, 조객살, 그러니까 어, 조문살 이런 거 보러 오는 거거든요.
야.
그런 걸 순- 순간 툭 맞춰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말할 것도 없어요. 수습 풀어요. 누가? 고객이.
본인이 <laughs> 내정법 그래서 이걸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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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가르쳐요. 음,
아. 아니 근데 말씀하신 거 서울대 이 규장각에 있는 명과 서적
음, 음. 네, 명, 예, 명과학. 예, 예,
그거가 번역이 된 게 없으면 그걸 원문을 읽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한자 명, 원문을 다 읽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걸 과연 얼마나 많은 명리학자들이 읽었을까?
그러니까 요즘 그 명리학자들은 주로 이제 대만, 홍콩에서 나오는 책들을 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어, 그거 우리가 뭐 의사들이 막 그 처방 쫙 이런 거 쓰잖아요.
예. 예.
막 현란하잖아요.
그렇죠.
어려, 어렵게 보이잖아요.
저희는 몰라요.
그렇죠. 근데 한 삼백 개 단어만 알면 된다고 하던데요.
아.
한의사도 한이 한자가 있잖아요.
예, 예.
풍수 한자. 저도 한 삼백 개만 알면 된다고 하거든요.
예.
그러면 명리학도 한 삼백 개만 알면 충분히 공부할 수 있고, 그래서 이걸 국가에서 그런 것들은 다 번역을 해, 하게 해줘야지 돼요. 그래야 담론의 시작이 되잖아요.
아.
예, 예.
그러네요. 그래요. 오히려 그냥 뭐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미신에 빠지지도 않고 과도한 에, 거에 그렇게 매몰되지도 않을 수도 있는.
음, 음, 음. 예, 그렇죠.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풍수학적 하나 음, 자부하는 것은 조선조 풍수학 지리학 고식과목.
예.
이건 제가 다 번역을 했거든요.
아.
출판사에서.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풍수하는 분들이 <laughs> 시비를 못 걸죠.
대단하시네요, 진짜로. 예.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과감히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 거네요.
예. <laughs>
명리학자의 가면을 쓴 점쟁이들, 뭐 이런 표현을.
음.